문재인은 대북 송금 특검을 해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을 완전히 골로 보냈습니다. 문재인은 거짓말과 변명을 하면서 우리 호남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예, 대선 후보의 선대위원장들을 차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이어서 오늘은 국민의당으로 갑니다. 아, 국민의당에도 선대위원장이 여러 분 계시는데요. 당 입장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 줄 분이 나오십시, 나오십시오라고 요청을 드렸더니 당에서 이분이 나오셨네요. 상임선대위원장 박지원 상임선대위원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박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오늘 이 차 티비 토론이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일 차 티비 토론 후에 이게 뭐 그 토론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가 약간 꺾였다 이런 느낌이 감지되고 있어서 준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오늘.
물론 좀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 토론이 피로해 보이고 시선 처리 등이 어려웠지만은 그 내용은 좋았습니다.
음.
그러나 티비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표정 또 피로한 감 이런 것은 좀 지양되도록 일정을 대폭 줄이고 좀 얼굴에 미소를 띈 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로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아하. 예. 오늘은 좀 미소를 볼 수 있는 겁니까? 그날은 많이 긴장하셨더라고요, 일 차 때는.
글쎄요, 그 긴장이 아니라 너무 일정을 어, 빡빡하게 해가지고 많이 피곤했던가 봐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그나저나 박지원 위원장이 직접 나오셨으니까 이 질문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른바 안찍박. 안철수를 찍으면 박지원을 찍는 거다. 이게 지금 타후보 캠프에서 계속 공격하는 지점입니다. 어제도 유승민 후보가 안철수 후보가 당선이 되면 박지원 대표가 안 후보의 최순실이 될 것이다. 이, 이 얘기 들으셨죠?
네, 들었습니다.
나오신 김에 답 주시지요.
홍준표를 찍으면 문재인이 된다. 홍찍박 이 얘기를 제가 먼저 했습니다.
어. 홍찍문.
홍찍문, 홍찍문.
예, 예.
그러니까 아마 반격을 한 것 같은데요.
음.
어, 저는 우리 대변인들에게도 홍준표, 유승민, 심상정 후보에 대해서는 일체 논평을 하지 말라 이런 지시를 하고 저도 응대를 하지 않습니다.
어.
단 안철수가 되면 박지원이 최순실 된다라고 했는데 바로 유승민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고 정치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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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때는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예.
그런 분이 최순실이 있다는 자체도 모르고 농단도 몰랐다고 하면은 그러한 말씀을 하실 자격이 없는 분이다.
아.
그리고 저는 최순실이 아니고 국회의원일 뿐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유승민 후보가 나오면 이 질문도 제가 한번 드리도록 하지요. 그래요. 나는 최순실 아니다. 근데 선거운동이 뭐 지금 방금 전에 드린 질문도 비슷합니다만 선거운동이 치열해지면 치열해질수록 날선 비판이 참 많이 쏟아집니다. 하나는 국민의당이 지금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데, 아, 문재인 후보가 대북 송금 특검에서 우리 김대중 전 대통령을 완전히 골로 보냈다. 아, 요, 요런 발언을 박지원 대표가 하셨고, 또 정동영 선대위원장은 문재인 후보가 호남을 무시했다. 이런 발언을 한 것들, 요런 것들을 예로 들면서 지금 지역 감정 부추기는 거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렇게도 생각하지만은 모든 후보들이 어제 문재인 후보도 대구에 가서는 국민 통합을 부르짖고 자기가 당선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웃으실 거다.
음.
그제요.
예, 예.
어제 광주에 와서는 또 호남에 대한 강한, 호남이 어머니다, 강한 지역 구애를 합니다.
어. 예.
물론 우리 정치인들이라는 게 국민의 표를 먹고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에 가면은 지역의 정서에 맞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마는 우리 스스로도 이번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완전히 파면당하니까 이번이야말로 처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적폐였던 지역, 이념, 세대 간의 갈등이 깨지고 있습니다.
예. 어허.
그리고 우리 안철수 후보만 보더라도 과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티케이 지역에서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걸, 또 문재인 후보가 호남에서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상당히 그러한 문제가 깨지는 그런 게 나타난다.
예.
그래서 저희들도 어, 지역 정세에 맞는 얘기를 할 뿐이지 그렇게 지역 감정을 조장해서 어, 표를 얻으면은 여기서는 얻고 저기서는 잃기 때문에 자제하고 있다, 이런 말씀부터 드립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대북 송금 특검의 경우에 <clears throat> 민주당에 있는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 이제 삼남이죠. 김대중 전 대통령의. 김홍걸 위원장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대북, 대북 송금 특검 자체는 잘못된 것이었지만 이게 문재인 후보 혼자 책임질 일이 아니다. 그리고 디제이, 고인이 다 용서했는데 자꾸 들추지 말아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제가 김홍걸 씨의 얘기에 답변을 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그렇지만은 대북송금 특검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인정하면서 당시 대북송금 특검을 당에서나
예.
국무회의에서도 다 반대하고 오직 노무현, 문재인 그리고 자, 우리 대변인들에게도 홍준표, 유승민, 심상정 후보에 대해서는 일체 논평을 하지 말라 이런 지시를 하고 저도 응대를 하지 않습니다.
예. 어.
단 안철수가 되면 박지원이 최순실 된다라고 했는데 바로 유승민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고 정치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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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때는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예.
그런 분이 최순실이 있다는 자체도 모르고 농단도 몰랐다고 하면은 그러한 말씀을 하실 자격이 없는 분이다.
아.
그리고 저는 최순실이 아니고 국회의원일 뿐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유승민 후보가 나오면 이 질문도 제가 한번 드리도록 하지요. 그래요. 나는 최순실 아니다. 근데 선거운동이 뭐 지금 방금 전에 드린 질문도 비슷합니다만 선거운동이 치열해지면 치열해질수록 날선 비판이 참 많이 쏟아집니다. 하나는 국민의당이 지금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데, 아, 문재인 후보가 대북 송금 특검에서 우리 김대중 전 대통령을 완전히 골로 보냈다. 아, 요, 요런 발언을 박지원 대표가 하셨고, 또 정동영 선대위원장은
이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표정 또 피로한 감 이런 것은 좀 지양되도록 일정을 대폭 줄이고 좀 얼굴에 미소를 띈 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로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어허. 예. 오늘은 좀 미소를 볼 수 있는 겁니까? 그날은 많이 긴장하셨더라고요. 일 차 때는.
글쎄요, 그 긴장이 아니라 너무 일정을 어, 빡빡하게 해가지고 많이 피곤했던가 봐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그나저나 박지원 위원장이 직접 나오셨으니까 이 질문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른바 안찍박. 안철수를 찍으면 박지원을 찍는 거다. 이게 지금 타후보 캠프에서 계속 공격하는 지점입니다. 어제도 유승민 후보가 안철수 후보가 당선이 되면 박지원 대표가 안 후보의 최순실이 될 것이다. 이, 이 얘기 들으셨죠?
네, 들었습니다.
나오신 김에 답 주시지요.
홍준표를 찍으면 문재인이 된다. 홍찍박 이 얘기를 제가 먼저 했습니다.
어. 홍찍문.
홍찍문, 홍찍문.
예, 예.
그러니까 아마 반격을 한 것 같은데요.
음.
어, 저는 우리 안철수 후보만 보더라도 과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티케이 지역에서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걸, 또 문재인 후보가 호남에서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상당히 그러한 문제가 깨지는 그런 게 나타난다.
예.
그래서 저희들도 어, 지역 정세에 맞는 얘기를 할 뿐이지 그렇게 지역 감정을 조장해서 어, 표를 얻으면은 여기서는 얻고 저기서는 잃기 때문에 자제하고 있다, 이런 말씀부터 드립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대북 송금 특검의 경우에 민주당에 있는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 이제 삼남이죠. 김대중 전 대통령의. 김홍걸 위원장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대북, 대북 송금 특검 자체는 잘못된 것이었지만 이게 문재인 후보 혼자 책임질 일이 아니다. 그리고 디제이, 고인이 다 용서했는데 자꾸 들추지 말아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제가 김홍걸 씨의 얘기에 답변을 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그렇지만은 대북송금 특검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인정하면서 당시 대북송금 특검을 당에서나
예.
문재인은 대북 송금 특검을 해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을 완전히 골로 보냈습니다. 문재인은 거짓말과 변명을 하면서 우리 호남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예, 대선 후보의 선대위원장들을 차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이어서 오늘은 국민의당으로 갑니다. 아, 국민의당에도 선대위원장이 여러 분 계시는데요. 당 입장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 줄 분이 나오십시, 나오십시오라고 요청을 드렸더니 당에서 이분이 나오셨네요. 상임선대위원장 박지원 상임선대위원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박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오늘 이 차 티비 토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일 차 티비 토론 후에 이게 뭐 그 토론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가 약간 꺾였다 이런 느낌이 감지되고 있어서 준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오늘.
물론 좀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 토론이 피로해 보이고 시선 처리 등이 어려웠지만은 그 내용은 좋았습니다.
음.
그러나 티비
문재인 후보가 호남을 무시했다 이런 발언을 한 것들, 이런 것들을 예로 들면서 지금 지역 감정 부추기는 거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렇게도 생각하지만은 모든 후보들이 어제 문재인 후보도 대구에 가서는 국민 통합을 부르짖고 자기가 당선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웃으실 거다.
음.
그제요.
예, 예.
어제 광주에 와서는 또 호남에 대한 강한, 호남의 어머니다, 강한 지역 구애를 합니다.
어. 예.
물론 우리 정치인들이라는 게 국민의 표를 먹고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에 가면은 지역의 정서에 맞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마는 우리 스스로도 이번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완전히 파면당하니까 이번이야말로 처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적폐였던 지역, 이념, 세대 간의 갈등이 깨지고 있습니다.
예. 어허.
그리고